남원시 보절면 일대 태양광시설 공사 현장입니다. 이곳은 지난해 집중호우 여파로 농경지 상당수가 침수 피해를 입었던 곳입니다. 침수 피해 발생 후 긴급 복구 작업과 함께 토사 유출 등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한 배수시설 보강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배수로 확대 공사와 함께 토사 침수지도 추가로 신축됐습니다.
토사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침사지를 최대한 크게 만들고 중간에 풀융관으로 어, 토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지금 그렇게 시설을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중간중간 어, 풀융관을 아끼지 않고 최대한 많이 어, 횡단을 넣어주고 침사지보다도 어, 물을 걸릴 수 있는 어, 다른 보조 침사지를 좀 조그마하게 좀 만들어 중간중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태양광 발전사업 허가 단계에서는 자금 조달 능력과 기술 능력 등 사업자의 사업 이행 능력이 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재해 발생 위험이 높은 곳의 경우 배수로 정비 등 선결 조건을 해결토록 하는 등 개발행위 심사를 발전사업 허가 전 진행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야에다가 개발행위를 하다가 보면 그 폭우나 강우시 사전에 우리 그 대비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토사가 유출되고 그래서 민간인들, 업체, 민간 농민들에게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발생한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개발행위 허가를 사전에 득하고 어, 발전허가를 사후에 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원시의 태양광 발전시설 개발행위 허가 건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열한 건에서 이천십칠 년 쉰아홉 건, 이천십팔 년 천이십육 건, 이천십구 년 사백여 건으로 급증하고 있는 상황. 적합한 부지 확보가 중요한 태양광 사업의 경우 재해 우려 등으로 개발 행위가 제한되면 발전사업 허가 자체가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심사 강화와 절차 변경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